엄마, 아침부터 과일 갈아서 먹는 거 안 좋다니까. 엄마 매일 이렇게 먹으면 치매 걸릴 수도 있다고. 과일 먹고 싶으면 이렇게 먹어. 그래야 치매 예방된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서른 살 먹고 이제 효도하려는 장녀 큰공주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과 반대로 아침에 먹었을 때 보약보다 더 좋은 효과가 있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은 황제처럼, 점심은 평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어라 라는 말이 있듯이 아침 식사는 하루 세끼 중에 가장 중요한데요. 왜냐면 아침밥을 거르면 에너지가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몸이 준비가 안 된 거죠. 특히나 몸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뇌는 우리가 먹은 음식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사용하는데요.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뇌의 기능도 약해져 점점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만약 뇌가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행동이 점점 느려지게 되는데요. 이게 반복되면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희 엄마 아빠도 거의 육십 대가 다 되어 가시는데요. 이제는 엄마 아빠 뇌 건강도 좀 챙겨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배고픔만 없애기 위해 가볍게 때우자 라는 생각에 과일을 갈아 먹거나 간단한 식빵 같은 걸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음식은 오히려 뇌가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왜죠? 저도 엄마가 매일 아침 과일 갈아 드시길래 그래 뭐라도 먹는 게 낫지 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니더라고요. 진짜 공부 안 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안 좋아질 뻔했던 거죠. 그럼 정확히 어떤 게 아침에 먹으면 안 좋냐 정리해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조심하셔야 돼요. 첫 번째, 씹지 않은 음식. 티비에 보면 연예인들이 아침에 막 무슨 주스, 무슨 주스 하면서 여러 과일을 넣고 갈아 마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리고는 항상 하는 말이 뭐 피부가 좋아졌다라는 둥, 체력이 좋아졌다라는 등의 얘기를 하는데요. 몸에 좋은 과일을 여러 개 갈아 마시면 더 건강해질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일을 그대로 먹는 것과 갈아서 먹는 것은 몸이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다르거든요. 과일을 갈면 영양소 흡수 속도를 늦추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이 파괴되어 흡수가 되게 빨라지는데요. 흡수가 빠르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영양소의 흡수가 빨리 되는 게 아니라 과일에 있는 과당만 빨리 흡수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면 혈액에 너무 많은 포도당이 나오게 되는데요. 갑자기 빠르게 들어오는 포도당을 처리해야 하는 간에 큰 부담이 가게 됩니다. 물론 하루 이틀 갈아먹는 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매일 과일을 갈아먹으면 간에 무리가 갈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꼭꼭 씹어먹는 행동은 그 자체 행동만으로도 뇌를 자극하는데요. 씹는 동작으로 턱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늘고 뇌에 공급되는 산소의 양도 증가합니다. 무엇보다 음식을 씹을 때 귀 밑 샘에서 분리되는 파로틴 호르몬은 혈관의 신축성도 높이고 백혈구 기능을 활성화해서 혈압과 동맥경화에도 도움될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올라가고 뇌 노화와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너무 어려운 말이 많죠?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아서 드시는 건 일주일에 한 번만, 나머지는 꼭꼭 씹어 드세요. 이렇게 말하니까 엄마가 어릴 때 말했던 게 생각나네요. 엄마가 자꾸 먹으라고 하니까 먹기는 싫고 그렇다고 잔소리 듣기는 싫으니까 그래서 그냥 안 씹고 입에만 가지고 있었더니 꼭꼭 씹어! 엄마가 이랬는데 이제는 제가 엄마한테 <laughs> 꼭꼭 씹으라고 하고 있네요. 두 번째, 단백질 없는 식단. 단백질이 좋다라는 건 아실 텐데요. 특히나 아침에 단백질을 먹는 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아침이 되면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나오는데요. 이 호르몬이 뭐냐? 우리가 먹은 음식물 속 영양소를 에너지로 바꾸고 온몸 구석구석 열심히 다니면서 근육을 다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호르몬이 근육을 만들어주려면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영양소가 몸에 있어야 하는데요. 그게 여러분이 잘 아는 단백질입니다. 아침에 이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침에 단백질을 먹으면 근육이 더 잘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엄마한테 아침에 단백질 먹으라고 하니까 아니 뭐 이 나이가 돼서 뭔 근육이야, 안 아프기만 하면 다행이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한 근육은 진짜 십일자 복근이나 왕자 복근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최소한의 내장 근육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아침에 먹은 단백질로 만들어진 근육이 충분해지면 노화의 속도가 늦춰지고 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포도당 수치를 하루 동안 적절하게 유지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노화 속도도 늦춰줘, 뇌 활성화시켜줘, 체온 유지해줘, 뭐 건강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아침에 꼭 단백질 드셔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백질은 아침에 먹었을 때 보약보다 치매 예방에 더 좋습니다. 그럼 단백질을 얼마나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무거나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먼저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를 보면 하루 권장 섭취량은 나이와 몸무게에 따라 다른데요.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그램입니다. 저희 엄마 몸무게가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씩 먹어야 한다면 하루에 사십 그램 정도 먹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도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계산해보세요. 보건복지부에서는 연령과 성별에 따라서 최소 한국인 단백질 하루 권장 섭취량을 알려줬는데요. 삼십 세에서 육십사 세 남자는 하루에 육십 그램, 여자는 오십 그램입니다. 저희 아빠처럼 육십오 세 이상인 남자는 오십오 그램, 여자는 사십오 그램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먹어야 되죠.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해서 단백질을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되고요. 단백질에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는데요. 동물성과 식물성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원칙이나 사실 나이가 들수록 식물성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보다 열량이 높아 비만 확률이 높아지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지게 되거든요. 심지어는 동물성 단백질만 먹으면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한 사람에 비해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더 높다는 일본 도쿄 국립암센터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에는 브로콜리, 버섯, 냉이, 시금치 정도가 있는데요. 브로콜리는 백 그램당 오 그램, 버섯은 백 그램당 삼 그램, 냉이는 백 그램당 사 점 칠 그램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나마 단백질이 가장 많다는 브로콜리로 단백질 하루 섭취량을 다 먹으려면 거의 일 킬로그램 가까이를 먹어야 하네요. 저는 현실적으로 이 정도 음식을 다 먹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식물성 단백질 파우더를 먹고 있는데요. 다른 음식에 비해 칼로리도 낮고 사십 그램만 먹어도 이십구 그램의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만약 내가 음식으로 이 정도 단백질을 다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먹고 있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식물성 단백질을 고르실 때는 두 가지 기준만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백 퍼센트 식물성 비건 인증 제품인지, 비건 인증이 되어 있어야 딱 식물성 단백질만 먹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합성 아미노산이 아닌 식물성 원료로 비씨에이에이가 포함된 제품인지, 비씨에이에이가 포함되어 있어야 근육 생성의 핵심인 아미노산을 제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아침에 식물성 단백질 드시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꼭이요!